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빅 엔터테인먼트가 4개가 있죠. 가장 먼저 출발한 SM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YG, JYP, 가장 후발주자인 빅히트가 있습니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있습니다. 이 4개의 빅 회사, Big4 중에서 가장 그동안 문제가 많은 회사는 YG입니다. 양현석이가 이끌고 있는 이 YG는 그동안 많은 구설수, 스캔들이 있습니다. 우선 YG 양현석부터 여러 가지 스캔들에 의해서 검찰 조사까지 받아야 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특히 마약과 연루된 그런 아주 악성 스캔들이 이 YG에서는 끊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워너 멤버 송민호까지 군 복무 문제로 또한 경찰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이 송민호는 여러 가지 질병이죠. 정신질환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정신질환으로 대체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대체복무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편한 대체복무도 제대로 하지 않고 정말 비이성적인 군복무 형태로 경찰 조사를 받기 이르렀습니다. 우선 일주일에 한두 번 출근하는가 하면 그것도 출근 시간 10시를 지키지 않는 건 기본이고, 물론 병가를 내고는 그 병가 기간 동안에 여름 강릉에 가서 여름 휴가를 즐기고 파티를 즐기는 등 이러한 일을 밥 먹듯이 저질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자 지금 병무청에서는 조사권이 없기 때문에 이 문제를 경찰에 수사 의뢰한 상태입니다. 이것이 밝혀질 경우 지금 송민호는 군복무 이제 소집 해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군복무 소집 해제가 취소될 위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군복무를 제대로 하지 않은 시간만큼 연장 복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어서 어떻게 보면 법적 처분까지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는 본인의 문제도 있고 또 본인 소속한 그룹의 문제이기도 하고 소속사의 문제로 더 옮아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편한 복무인데 또 여기 이 편한 복무마저 회피를 하면서 현역도 아닌 대체 복무를 하면서 이렇게 제대로 출근도 하지 않고 있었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아 마땅하지요. 특히 현역을 가는 국민들에게는 모든 자기의 삶을 희생하고 현역에 하고 있는데 본인 놀 거 다 놀고 돈 벌 거 다 벌면서 피의자로 지금 전락을 한 것입니다. 병무청이 직접 수사 의뢰를 했고 아마 서울시 오세훈 시장도 이 문제에 관해서는 전수조사하라는 그런 지시를 내렸을 정도입니다. 병가를 냈는데 그 병가 이유는 대인기피증, 공황장애, 양극성 장애라는 그런, 양극성 장애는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양극성 장애라는 병가를 내고 8월 달에, 작년 8월 달에 고성 양양을 돌아다니면서 캠핑을 하고 파티를 하면서 파티 참석하고 온몸에는 문신으로 다 덮고 반바지를 입고 삐딱한 자세로 서 있는 그런 것이 다 사진에 잡혀서 사진까지 공개가 됐습니다. 송민호는 그동안 마포시 시설관리공단에서 주차요원으로 복무를 했었습니다. 이것도 제대로 하지 않고 갖은 핑계를 대면서 병가를 냈습니다. 그 시설공단 측에 의하면 대인기피증도 거짓말이다. 본인 취미생활도 잘하고 런닝크루의 몸 만들기를 위해서 단체 마라톤도 20km나 뛰었을 정도로 대인기피증이라는 그 병가 원인은 맞지 않다. 허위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지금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증언이 SBS 궁금한 이야기 Y의 제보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경찰에서는 CCTV 출퇴근을 하는 그 모습이겠죠. CCTV 또 입출입자 정보, 출근을 하면 출퇴근 그 카드를 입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출근해서 게임만 했다, 일은 하지 않고 게임만 했다는 그런 제보가 있기 때문에 게임 로드 기록까지 다 살펴보고 통신 위치 정보까지, 그동안 군복무를 하면서 어디에 있었는지 통신 위치 정보까지, 또 시설 직원들을 불러서 과연 복무를 어떻게 했는지 등 모든 조사를 아마 샅샅이 하지 않고는 이 문제가 사회 문제화 됐기 때문에 이미 이 조사가 부실하면 경찰 또한 비난의 화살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샅샅이 조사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SBS 궁금한 이야기 Y가 여기에 제보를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경찰 조사가 부실할 경우 경찰마저 이 스캔들에 휘말려 들 수 있기 때문에 요번 조사를 그냥 적당히 피해 나갈 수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될 경우 YG 또한 다시 한번 타격을 입게 될 것이다. 요즘 블랙핑크의 로제가 아파트로 활동을 활발하게 하면서 YG 주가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 이런 시점에 또 한번 YG를 강타하는 스캔들이 터졌다. 이 또한 소속사에서 관리를 소홀히 한 그런 책임이 있기 때문에 YG 또한 여기서부터 책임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